강의를 듣다 보니까 저는 천국에 못 갈 것 같아요.
음, 아니요.
너무 어려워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 아니야. 왜냐하면 모르는 거는 그 자체는 죄는 안 돼.
음,
자유의지라는 말은 첫 번째가 알고 안 걸 가지고서 내 의지를 갖고 행하는 거야. 근데 생각만 해서 생각은 죄냐?
음, 아니요.
아니에요. 우리가 생각이나 이런 거는 드러나지 않을 땐 죄라고 표현하지는 않지만 죄를 유발시킬 수 있는 내용은 되지. 우리가 성찰기도에 보면 오늘 주님 저희 생각과 말과 행실이나 고람으로 잘못한 일을 내가 성찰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잖아.
말과 행위로 지은 죄를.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그래.
음,
그래서 글라라 지금 얘기한 거 가지고 좀 더 얘기를 이제 시작하기 전에 하면, 그렇게 하게 되면 이 세상에서 구원받을 사람 별로 없어.
정말 큰 위로가 되네요.
음, 왜냐하면 우리가 어떻게 보면 살다 보면 내가 알게 모르게 참 많은 잘못을 하거든.
<laughs> 음,
근데 예수님 오신 이유는 정확하게 성경에 말씀하셔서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오신 거예요.
음,
만약에 우리가 모든 이들이 다 천사처럼 산다면 당신이 이 세상에 오실 이유가 하나도 없었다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나서 계속해서 그 죄를 용서해주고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이렇게 인도해주고 야단치고 격려해주고 다시 끌어준 게 구약의 역사야. 그러니까 이미 우리보다도 더 열심히 살았던 성인 성녀라는 분들도 우리들이 거쳤던 삶을 거쳐. 그래서도 안 되니까 결국 어떻게 되냐면 당신 아들이 이 세상에 오실 수밖에 없었고, 오시면서 뭘 하게 되냐면 우리가 지었던 잘못들, 죄, 그리고 여태까지 인류가 지었던 잘못, 그걸 원죄라고도 표현할 수 있어.
음,
세상의 죄라고도 얘기할 수 있으니까 그 모든 것들을 용서해 주시는 위해서 오신 거야. 근데 그 용서가 얼마큼 하냐면 당신 목숨값이라는, 하느님 당신 아들의 목숨값으로 얻어준 게 우리에게 구원이야. 그러면 따져봐. 우리가 하느님 나라는 우리가 하느님처럼 되지 않고는 하느님의 잘못을 갚을 수가 없어.
네.
이 피조물인 우리로는. 그러니까 내 목숨을 다 내놔도 공로로는 여기를 절대 갚을 수가 없어. 왜냐면 이건 무한이고 여기는 유한이니까. 그러니까 유한을 대천의 바다의 모래알처럼 모아놓는다고 써도 유한이야.
음, 음,
그 무한이 될 수가 없어. 그러니까 하느님한테 잘못한 건 누구냐면 하느님만이 쌤쌤 해주는 것.
음,
그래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서 우리의 대속값으로 얻어졌던 그 목숨값은 하늘나라에 아무리 올라갈 수 없는 우리의 문을 하늘에 열어주는 거야.
음,
그리고 열어주셨고, 그게 열리기 전에는 갈 수도 없었지.
네.
그러나 열어주셨고 대신 뭘 하냐면 그 나라에 갈 수 있도록 길도 다 연결해 주셨고, 단 뭐만, 네가 딴 데로 가지 않고 내가 놓은 이 사닥다리 잡고 올라오는 건 네 힘으로 살으라고 그랬어.
음, 음.
그래서 좀 어려운 얘기지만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었던 그런 은총을 의화라고 그러고, 내가 공로를 쌓아서 덕을 쌓아서 잘못했다 뉘우치고 잘못했다 뉘우치고 내 거 많이도 못 나누고 그냥 연필 한 장 나누는 이런 자선 쬐끄만 그런 일, 그런 공덕을 뭐라냐면 성화라고 그래. 그 성덕이라고 그러고.
음.
그 작은 공로지만 내가 지향을 어떻게? 그분이 나를 구원해 주실 거라고 믿는 거야. 그래서 그 믿음이 내가 쌓는 것보다 더 큰 거야.
음.
엄마가 내가 뭐요? 그냥 자식이란 하나 때문에 다 주시잖아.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그런 뜻이야.
음.
그래서 그는 실제로 우리에게 그런 은총을 주고 나는 그 은총을 잘만 받아들이면 돼.
음.
엄마가 나한테 사랑 베풀고 옷 사주고 용돈 주고 다 하면 나는 그냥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 이 말만 하면 엄마는 계속 마태오 사랑해.
음.
근데 엄마한테 막! 막! 이렇게 해버리면 엄마가 사랑 주시다가도 깜짝깜짝 놀래. 무슨 얘기인지 알아?
네.
그러니까 실제는 아까 기도라는 거는 은총의 응답이라고 그랬지.
네.
그러니까 그분이 주시는 사랑을 알고 받아들이고 고맙습니다만 하면 어떻게 돼?
음.
그냥 그분이 알아서 엄마가 그냥 다 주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가 구원해 갈 수 있게 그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에게는 뭐냐, 우리에게 의지가 중요하고 내가 가르쳐준 그 길에 따라, 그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러신 치료, 생명,
나를 거치지 않고는 아무도 갈 수 없다.
음, 갈 수 없다.
나를 거치지 않은 다른 길은 길이 없다는 뜻이야.
음,
근데 거기를 어떻게 되냐면 내가 그걸 믿고 받아들이고 행하는 거야. 그렇게만 하면 그분이 어떻게 알아서 다른 걸 다 채워주신다는, 이게 우리가 가르치는 믿음의 내용이야.
음,
응? 그러니까 글라라가 지금 생각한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면 도리어 어, 자기 스스로를 포기하는 거야. 내가 지난번에 그 어, 뭐라 그러나, 이제 마귀가 예수님 유혹을 떨치고 이제 광야 유혹을 하고 나서 다음 길을 노리면서 떠나갔다.
음, 네네.
그 설명하면서 유다스 얘기해 줬지.
네.
베드로의 배반과 베드로의 배신과 유다의 배반.
아, 그렇죠. 음, 유다의 배신.
유다의 배반은 우리가 생각할 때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먹어서 죄라는 거로 많이 생각하는데 사실은 유다는 하나님이 그래서 네가 그럴 줄 알고 너를 위해 내 목숨을 내놓는다는 그 사랑을 거부했기 때문에 더 큰 죄라고 그랬지, 유다가 팔아먹은 게 물론 그것도 잘못은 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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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근데 유다처럼 베드로 사도처럼 배신과 배반을 지금 우리는 살면서 친구들과 이웃들과 아주 밥 먹듯 한다는 거야.
음, 음,
지금도 밥 먹듯 한다는 거야. 밥 먹듯 하는 나를 하나님은 그 사랑의 끈을 놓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단하다는 거예요.
음, 네.
이해가 돼? 그러니까 네 잘못은 내가 용서받고 내가 작은 거여도 그분이 나를 사랑해 주시지 않을까라고 스스로를 닫는 게 더 큰 죄라는 거지.
음, 음, 음. 착하게 살겠습니다.
음.
<laughs>
착하게 사는 것도 중요한데 내가 생각에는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올바로 알아듣는 것 같아.
음,
우리는 착하게 산다는 거는 너무 보편적이야.
네.
근데 내가 또 하나 얘기해 줄까?
네.
언덕에 올라갈 때 떼서 한번 설명해 준 것 같은데, 할머니가 힘든 거 리어카를 끌고 올라가. 청년이 맨날 나쁜 짓 하다가 모처럼 아유 오늘 나한테 착한 일이라고 그랬네.
음,
그 리어카를 할머니 제가 리어카 밀어드릴게요 그랬어. 그 막 밀어드려. 아유 고마워 청년. 왜냐면 너무 힘든 걸 올리니까. 아유 고마워 청년 고마워 청년. 언덕까지 올라갔어. 이제는 됐어. 이제 내가 살살 갈게. 그런데 청년의 기운이 남았어. 아유 할머니 아니요. 제가 아주 기운도 남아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고 또 밀었어. 내리막에서 밀었어.
큰일 나요.
할머니 어떻게 됐겠어? 돌아가셨어요.
너무 얘기가 극단적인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 아니 극단적인 게 아니라 우리는 자기 관점에 다 이렇게 내가 착한 일이라는 게 다 이런 식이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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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밀기만 하면 착한 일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누가 착한 일이라고 그래? 예를 들어서 <laughs> 내리막일 땐 땡겨야지.
그렇죠.
그래서 자기 기준에서 자기가 착한 일이라는 거는 뭐냐면 과실 수 있어.
음,
아까 돈 많은 사람들이 몇십억 내면 이게 자선이라고 생각하는데 신부님 생각에는 몇십억 낼 때는 이러는 거야. 아유 부끄럽지만 제 이 돈 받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음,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지. 그게 정상인데 이 사람들은 지네 흘러넘치는 것이 매큼 나누면서 자선이라고 생각하니까 그 너무 자선이라는 말을 못 알아듣는 거지.
네. 음,
이해가 됐지?
예.
그래서 착한 일이라는 거는 뭐냐면 내 관점이 아니라 그 할머니가 필요로 하는 것에 맞춰주는 거야.
음.
밀고 올라갈 때는 밀어주고 그 할머니가 뭔가가 부족해 반대로 잡아줄 때는 잡아주는 게 그 할머니에 맞는 거지.
음.
내가 힘이 넘친다고 내리 쏘아뿌리면 이거 어떻게 되냐. 이게 이런, 그래서 우리가 지금 세상에서 얘기하는 이 착한 일이라는 범주를 많은 것을 정리할 필요가 있다는 거지. 자, 오, 오늘 시간에는 아까의 연장이야. 예를 들어 예수님께 광야 유혹을 받았잖아.
네.
근데 유혹을 받으시고 나서 유혹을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두 가지를 가르쳐 주셔서, 하나는 신명기 이야기를 통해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때 구약에 있는 들이 어떻게 하느님을 시험하지 말고 어떻게 하느님께 감사하고 나눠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당신이 마귀의 유혹을 우리에게 대처의 말씀을 해주셨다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그걸 실천할 수 있도록 주셨어. 그게 바로 단식과 자선과 기도야.
네.
근데 사실 단식과 자선은 이미 구약의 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속죄의 행위로 행해왔던 일들이야.
음. 음.
응?
음. 음.
자기들이 하느님께 속죄하기 위해서, 제기를 지키기 위해서 실제 지켰던 내용들이야.
음.
그 내용을 어떻게 예수님은 이 본래의 뜻이 어떤 의미인지를 우리에게 새롭게 가르쳐 주신 거야.
음.
응? 이해가 됐지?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뜻이 명확하게 가르쳐주고 예수님의 뜻을 받들어서 오늘 사는 우리들은 예수님이 가르쳐준 그 삶에 따라서 이제 살아가야 되잖아. 그 살아가는 방법으로 우리들 또한 교회에서 이 가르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자기 자신을 향하던 길을 누구를 향하게? 하느님을 향하게 하는 거야.
음.
그 자기 자신과의 화해로 만들어준 것이 단식이야.
음. 네.
이웃과 하느님의 관계를 새롭게 맺어줄 수 있도록 그 관계를 새롭게 설정해 준 것이 자선이고, 나와 하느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길을 만들어주는 것이 기도야.
음. 음.
그래서 이 기도를, 이 자선을, 이 단식을 뭘 하게 되면 그걸 보고 나 중심이었던 것, 동물 중심이었던 나를 이웃과 하느님을 향하도록 돌리는 것, 이걸 보고 회개라고 그래. 단어가 또 달라지지.
네.
그러니까 회개의 구체적인 건 어떻게? 나만 향하던 것을 어떻게 끊고 이웃을 향하게 하고 하느님을 향하게 하고.
음.
그리고 자기가 가장 소중한 존재임을 스스로 깨닫게 해주는 거야. 이런 사람은 어떻게? 남의 물건을 훔치더라도 기준이 어, 저 사람이 보나 안 보나 이게 아니라 자기 자신이 이미 아는 거야.
음. 음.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했을 때 하나님은 누구도 감시를 안 줬어.
네.
음,
이해가 되니?
네.
근데 요새는 비디오 카메라가 다 있어.
예.
그래서 우리는 요새 어떻게? 남의 물건을 훔칠 때 걸리지 않으면 죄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
음.
음,
이런 거는 동물적 본능으로 사는 사람들이야.
그렇지.
쉽게 얘기하면 하야,
음. 하수.
하수. 어이, 잘하네.
<laughs>
하수. 응? 근데 우리가 이거 누굴 보지 않아도 스스로를 끊을 줄 아는 거.
음.
중수쯤 되나요?
그렇지.
<laughs>
아니야, 이 정도 되면 이제 중상에 올라가지. 이해가 되지?
음,
예.
누가 보지 않아도 스스로의 자리를 만들고 내 물건을 훔치지 않으려고 하는 것, 이것만이 아니라 본래 가치를 아는 거야. 그러면 그걸 훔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뭐가 돼버려? 내가 소중한 사람이 되는 거야.
음.
그래서 나를 망치는 것, 내 영과 육신에서 나를 망치는 거는 뭐야? 내 욕심, 동물적 본능에 내가 하는 거야.
음.
그래서 내 품위를 개품위로 만드는 사람들이 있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욕을 뭐라고 그러냐?
음.
개새끼 그러는 거야. 그래서 욕이 되는 거예요.
음.
사람을 개라고 하는 이유는 사람성을 동물성으로 비유하는 거야. 그래서 개만도 못하다 뭐 이렇게 표현하는 이유가 그런 거야. 너는 뭐로 살고 싶냐?
그래서 사람으로 살고 싶죠.
그렇지.
음.
근데 이거를 가르쳐 주지 않으면 우리는 본능에 따라서 많이 휘둘려. 너무 많이. 그래서 거기 본능에서부터 이렇게 돌아서는 것, 이걸 회개라고 그래. 그래서 교회에서는 옛날부터 사순절이 되면 회개하시오, 회개하시잖아.
네네.
응? 근데 그 얘기할 때 가르쳐줬던 교회 전통은 이 단식과 자선과 기도를 가르쳐.
음.
그래서 사순절에 자꾸 단식 뭐 하게 하고 자선을 베풀게 하는데, 지금 우리가 가르치는 내용은 네가 아까 알아줬던 그 범주밖에 안 됐어.
네네네. 음.
그러나 지금 이 말도 진짜 회개가 뭔지, 진짜 의미가 뭔지를 하면 사실은 그거는 지금 신부님 얘기했던 이 말을 알아들어야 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단식이 뭔지, 그분이 좋아하는 자선이 뭔지, 그분에게 바치는 기도가 뭔지를 알아듣는 사람은 달리 살아가는 거야.
아. 음.
자, 이제 이, 이게 이제 회개라면, 이게 회개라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그랬는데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냐?
하나님 나한테 베푸는 내가 고맙다고 해야 돼. 아니, 이렇게 대상이 있어야 주지.
그러니까.
근데 하나님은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그 어떻게 줘?
기도를,
그 양반은 기도를 듣든 안 듣든 완벽한 분이야. 네, 네 기도하고는 아무 상관없어.
음,
왜냐면 부족해 뭐가 채워주지. 이미 전지전능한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를 받는 이유는
하느님한테 감사함을 알려주려고.
그렇지. 네가 나를 기억하게 하는 거야.
음,
어,
네가 나를 기억하면 네 뿌리는 어디요?
음,
하나님이라는 거야. 그거를 기억하는 순간 넌 어떻게? 동물적 본능보다는 누구를 향하게?
음,
동물은 다 아래를 향해 고개가.
네.
우리로 하여금 어디를?
음,
이웃과 하나님을 향하게 보게 만드는 거야.
음,
유일하게 모든 동물 중에는 다 땅을 향한다.
오, 맞네요.
동물들 다 봐.
네.
근데 사람만이 뭐 직립보행이라고 얘기했지만 실제는 그 의미는 아니야. 그 의미를 뛰어넘었어. 사람만이 하늘을 봐.
음,
음, 하느님이 일부러 그렇게 만드신 거겠죠?
다 아니. 물론 이제 처음에 하느님성, 영혼을 보여줬으니까 그, 그 성이 그런 뜻일 수 있어. 그런 의미면 네 말이 맞아.
음,
음,
그러나 우리 스스로가 고개를 숙여서 자꾸 이 빵을 동물적으로 살아가려고 그래. 우리는. 그게 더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음,
두 발을 들면 어지러워.
음,
무슨 얘기인지 알아? 자꾸 위를 향하게 되면 사람에게는 명확한 가치를 정해준 게 없기 때문에 혼동스러워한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회개란 그냥 단순히 내가 잘못한 게 돌아선만이 아니라,
음,
알았지?
네.
거기서 돌아선 게 아니라 내 존재 자체를 보게 하는 거고, 더 크게 얘기하면 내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나를 만든 분이 누군지, 그래서 나로 하여금 하늘을 향하게 하는 거야. 본래 자리로. 이걸 보고 영어로는 repent라고 그래.
음,
회개한다라는 뜻이. 돌아선다는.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아까 질문으로 다시 갈게. 하나님은 사랑의 신부님인지, 그럼 우리가 하나님한테 이제 기도를 드려. 근데 기도 드리는 거는 하나님 받을 게 없어요.
음,
근데도 우리를 그렇게 향하게 하는 거는 당신을 기억하게 한다고 그랬어. 그래서 구체적으로 네가 나를 기도한다라는 건 네가 나이라는 뜻도 돼. 왜냐, 하느님성을 받았으니까.
음, 네.
그리고 소중한 사람이라는 뜻이야. 우리 카톨릭 신앙인으로서는 세례를 받으면서 은총을 하나님한테 받아. 선물로. 그게 뭐예요? 영원한 생명을 받아.
음.
두 번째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총을 얻어.
음.
내가 하나님이라는 뜻이요. 그걸 신격화라고 그래.
네.
한자말로는. 나를 하느님 품위로 누가 만들어서? 예수님이 당신의 대속으로 우리를 그렇게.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은총을 줘.
음.
종교 중에서 신을 말해 아버지라고 부르는 카톨릭밖에 없어.
그렇네.
모든 종교는 피조물과 창조의 관계지 감히 하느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종교는 이 크리스찬밖에 없다는 거야.
음. 음.
굉장한 거야. 그리고 나를 그 하느님의 소중한 자녀로 만들어준 거야. 대단한 거거든. 그, 그 하느님 사랑이 뭐로 이어질까? 우리가 하느님에게 뭐를 드릴 수 있는 거는. 자, 십계명이 있어. 아까 얘기해 줬지?
네.
하느님 사랑과 이웃사랑으로 둘로 나눌 수 있어.
음.
근데 십계명은 딱 하나로 뭉치면 뭐로 다 이어질까? 하느님 사랑으로 이어져요.
음.
왜 그러냐면 일, 이, 삼 계명은 하느님의 사랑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웃사랑은 결국 뭐가 되냐면 다 열로 연결돼 있어. 자, 다시 얘기하면 부모에게 효도하라는 거는 관계의 계명이라고 그래.
음. 네.
부모에게 내가 효도하지만 부모는 자녀에게 해야 될 바를 해야 되는 거야.
음.
수직적 개념, 수평적 개념은 부부가 부부가 해야 될 도리를 해야 된다는 뜻이야.
네. 음.
형제는 형제끼리 해야 된다는 도리. 이게 사계명이 가진 내용이야.
네.
이웃사랑이라는 말이 여기 다 나오지.
네.
오계명이 살인하지 말라. 이 말은 남을 죽이는 건데 이 얘기는 뭘 하냐면 오계명의 본래 뜻은 생명을 존중해라는 뜻이야.
음.
네가 나한테 생명을 보내 네, 네 게 아니라는 거야. 네 목숨도. 하나님 주셨으니까. 그러니까 네 목숨이 소중하면 마태오 목숨도 소중해 안 소중해?
소중해요.
이 소중한 생명을 네 생명 소중하다 여기 함부로 하지 말라는 뜻이야. 기준이 어디에 있어? 하나님에게 초점이 있어.
어.
이 계명이 하나님에게 초점이 있고 어때? 네가 소중하고 생명을 부여받았기 때문에 네 생명도 함부로 해서는 안 돼.
음. 음.
그래서 자살이 가장 큰 죄야.
음.
유다스가 자살해서 그게 큰 죄가 되는 거예요.
네. 네.
그 사랑을 스스로 포기했기니.
음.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네 생명을 소중하면 예를 들어서 누굴 죽이면 직접살인도 돼.
음.
근데 간접살인은 뭘까?
도구를 이용한.
아니 그런 측면도 그것도 마찬가지.
<laughs>
예를 들어서 네가 마태오한테 욕해.
네.
그럼 얘가 인격적으로 마음 상처 입어. 얘가 인격이나 마음의 상처에서 굳어지면 이미 얘를 반은 죽인 거예요.
음. 미안하다. <laughs>
그래서 욕이라는 단어가 왜 죄가 되냐면 상대를 그렇게 만들기 때문에 그래.
음, 네.
그 품위를. 그러면 이 사람은 앙심을 품거나 이 독한 마음에서 그게 뭐냐면 이 사람을 굳게 만드는 거야.
음.
굳게 만들면 보복하려고 그래. 이게 동물의 관계야.
음.
그래서 사실은 직접살인도 죄가 되지만 간접살인도 죄. 만약에 두 친구가 세제를 써서 막 강물을 오염시켰어. 이것도 간접살인이야.
네.
음,
그래서 오 계명 안에 하는 계명을 지키는 거는 생명을 존중해라는 뜻이야. 그 뜻이. 그러면 이게 뭐하고 생겼냐? 하느님과 연결되면서 누구하고 연결돼? 이웃들하고 다 연결되는 거야.
음.
도둑질하지 말라. 칠 계명. 예를 들어서 내 재물이 소중한 거는 하나님 나한테 맡겼다는 거야. 아까 얘기한 대로 지금 내가 건강해야 되는 것도 이것도 은총이지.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거야. 그럼 내가 벌었으면 어떻게? 내가 벌은 것도 함부로 사용하면, 낭비하면 이 칠 계명에 도둑질하지 말라에 속해. 왜 속했냐면 우리는 도둑질하니까 남의 물건을 훔치지 않은 거라는데 아닌 거야. 이, 그치? 이, 이거 훔친 거, 이거는 그냥 하수의 하수 얘기.
<laughs>
진짜는 각자가 가진 노력의 거를 존중해줘야 돼.
네.
왜냐하면 그게 다 그 사람 생명을 먹여 살릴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래.
음.
그러니까 내가 물건을 훔치는 거는 곧 뭐가 돼? 그 사람의 생명을 내가 가져오는 거야. 이 계명은 네가 적어도 인간이라면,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이라면, 네 것이 소중하다면 다른 것도 소중하다는 기본적 가치가 있어.
음.
자, 뭐하고 연결되나? 이웃사랑하고 연결되잖아.
네.
근데 이 계명은 다 하나님 계명이야.
음.
원래 계명은 하나밖에 없어. 하나님 사랑하라.
음.
근데 하나님 사랑의 구체적 표현이 뭐로 돼? 이웃사랑으로 되는 거야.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음, 뭐 그거 얘기하기 전에 또 저기 나오지. 어느 율법학자가 물어. 주님, 계명 중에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네 몸과 네 마음과 네 뜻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신명기 육 장 오 절. 그리고 레위기 십구 장 십사 절. 내 이웃도 네 몸같이 사랑하라. 이 두 계명이 모든 율법과, 알았지?
네.
제게 핵심이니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냐면 하느님 사랑하는 것과 똑같이 내 이웃도 사랑하라. 근데 여기는 뭐냐면 하느님 사랑하는 것처럼 이웃도 사랑. 이게 리꼴이 돼.
네네.
동등하다는 뜻이야. 이 말을 어디서 이 말을 정확히 하냐면 마태복음 이십오 년에 최후의 심판에 뭐가 나오냐면 내가 헐벗었을 때 나에게 먹을 걸 주었고, 내가 감옥에 갇혔을 때 찾아주었고, 내가 목말랐을 때 말해줘.
음, 저, 음,
주님, 제가 언제 주님께서 헐벗으셨고 감옥에 갇히셔서 목마르실 때 주었습니까?
음,
예수님은 정확히 말씀. 이렇게 헐벗은 이에게 해준 것이 곧 나에게 준 것이다.
나에게,
자, 뭐냐면 이꼴의 개념이 정확히 뭔지를 거기서 설명해 줘.
음,
즉 하느님 사랑의 구체적 표현이 이 세상에서는 이웃사랑으로 표현된다는 거야.
음,
내 중심이었던 걸 누구 중심으로? 너 중심으로.
음, 네,
이제 이해가 됐지? 그러니까 잘 생각해봐. 우리가 근본적으로 나를 향했던 것을 돌아서서 이웃과 하나님을 향하게 하는 걸 회개라 그랬어. 그래서 하느님 사랑의 구체적 표현은 이렇게 드러났어. 그래서 단식과 자선과 기도, 이런 내용들을 예수님께 가르쳐준 것들을 산 사람이 있어. 그게 초대 신자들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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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대 신자들이 자기 가진 것을 나누고 함께 모여 기도하고 했던 그런 내용들이 이 뜻이야.
네,
예수님께 하셨던 이 일들을 구체적으로 산 사람들이 성인 성녀들이요.
네, 네.
그 다음에 오늘날 사는 사람들은 누굴까? 단식과 자선과 기도의 삶을 오늘날 사는 사람들.
수도자들,
그래, 수도자들이야. 그래서 수도자들이 사는 것이 뭐를 하게 되냐면, 수도자들이 구체적으로 단식을 사는 것, 그러니까 자기의 쉽게 먹고 자고 종족 본능을 다 끊는 것을 오늘날 단어로 표현한 게 청빈이야.
으로, 음, 음,
그 다음에 단식, 자선 있지.
네,
그 재물과 명예, 권력을 온전히 끊고 하는 게 이웃을 향하게 하는 게 뭐냐면, 이들에게는 뭘까? 뭘까? 청빈. 두 번째, 청결.
청결,
세 번째 기도는 뭘까? 순명이야.
음,
예수님께 십자가에 당신의 모든 걸 내려놓고 바치신 것처럼 그 삶을 따라 온전히 자기 모든 걸 포기하고 살아가는 분들이 오늘날의 수도자들인 거예요.
여기.
근데 성직자도 수도자지.
<laughs> 네.
음. 그러나 이 수도자들의 이 삶에서 이제 이분들이 얘기했던 그 단식은 그냥 청빈은 가난, 옛날엔 가난이라고 그랬어.
음,
가난하면 우리가 그냥 뭐 이런 뜻이 아니라 그 원래 가진 뜻은 아까 얘기한 대로 맞지? 동물적 본능을 끊는 거예요.
네네네.
이해가 돼?
네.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먹으려고 하는 거 욕심 안 부리고, 또 가족들 다 포기하고 결혼 생활도 포기하고 종족이지.
음.
그 다음에 포기하는 게 뭐야? 이분들이 나태를 포기해.
음.
그 내용을 함축한 게 청빈이야. 두 번째, 이분들은 재물도 공동소유를 해. 수녀님들은, 수도자들은.
음.
자기 한 가지. 명예도 다 포기해. 권력도 포기해. 이게 뭐예요? 정.
음.
그 다음에 아담과 하와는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교만죄, 원죄를 지었다면 예수님은 당신의 십자가 삶을 통해 순명을 통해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갖다 준 것처럼 수도자들도 예수님이 사셨던 자기 모든 걸 비우는, 내려놓는 그 수덕의 삶을, 순명의 삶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음. 네. 음.
거기에 이제 오늘 복음 사덕, 이걸 복음 삼덕이라고 하는데 복음 사덕이라고 하나 표현할 때는 겸손이라는 단어를 하나 더 첨부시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실질적으로 오늘날 우리들도 이제 복음 삼덕이니까 이게 이제 예수님이 얘기했던 이 내용이 사실은 그런 내용인데 우리도 예수님이 걸으시던 그 길을 따라가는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청빈과 정결과 응?
순명.
순명의 삶을 우리들도 사실은 완벽하게 살지는 않지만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이들이 카톨릭 크리스찬들이라는 뜻이지.
네.
이제 이해가 됐어?
네.